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점 2,4를 지나는 직선이 x축과 만나는 점을 A, y축과 만나는 점을 각각 B라고 하겠대요. 요 삼각형 넓이의 최소값을 구해보래요. 우리는 뭔지 모르겠지만 좌표 A, 즉 x절편의 좌표를 A, 0, y절편의 좌표를 0, B로 놓을게요. 그러면 삼각형 OAB의 넓이는 A 곱하기 B 곱하기 2분의 1, 즉 2분의 1 AB가 되죠. 그러면 요 넓이의 최소값을 구하고 싶으니까 우리는 최소값 구하려면 요 AB를 가지고 산술기하 평균의 관계를 써주면 되잖아요. 자, 그럼 우리는 x절편이 A, y절편이 B인 직선의 방정식을 구할 때는 a분의 x 플러스 b분의 y는 1 이라는 거 알고 있죠? 요거 그대로 사용해 줄게요. 그럼 요 직선의 방정식은 a분의 x 플러스 b분의 y는 1이 되고 요 직선의 방정식이 지금 2,4를 지나잖아요. 그럼 2,4 대입해주면 a분의 2 플러스 b분의 4는 1이 되겠죠. 자, a도 어차피 양수값, b의 값도 양수값이니까 우리는 산술평균과 기하평균의 관계 이용할 수 있죠. 즉, 1은 a분의 2 플러스 b분의 4이고 얘는 크거나 같죠. 2루트 a분의 2 곱하기 b분의 4. 자, 여기서 등호는 a분의 2와 b분의 4가 같을 때, 즉 b는 2a일 때 성립하게 되겠죠. 자, 그러면 요값 정리해주면 2 분모 분자 따로 써주면 요렇게 나오게 되겠죠. 그러면 얘는 얘랑 요렇게 식을 생각했을 때 양변에 루트 ab 곱해주면 루트 ab는 4루트 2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등호가 나오게 되겠네요. 양변 제곱해주면 ab는 36보다 크거나 같게 되겠죠. 따라서 ab의 최소값은 36이 되고 우리가 구하고 싶은 삼각형 넓이에 그대로 대입해주면 정답은 둘이 곱하면 여기 32죠.
네, 여기 32가 되고 32 그대로 대입해주면 32 곱하기 2분의 1 해서 정답은 3번이 되겠네요.